오늘 본문을 다루기 위해서는 여호와의 궤, 언약궤, 법궤가 무엇인지를 잠깐 살펴보아야 합니다. 여호와의 궤는 성막의 가장 핵심 부분이었습니다. 성막이 이를 위해서 존재한다고 해도 과언이 아닐 정도로 이 여호와의 궤, 언약궤는 참 중요했습니다. 하나님께서 십계명을 허락하시고 출애굽기 25장에서 모세에게 성막을 어떻게 만들어야 될지 그 자세한 식양과 어떻게 만들어야 하는지 그리고 만들 사람이 누구인지 자세하게 설명해 줍니다. 그리고 이스라엘 백성들은 자원하는 마음으로 사모하는 마음으로 모든 재료를 준비했고 예물을 드려서 마침 출애굽 2년 정월 초하루에 최초의 성막이 완성되었습니다. 성막을 회막 또는 성소라고 부르는데요. 영어로 보면 The Tent of Meeting입니다. 번역하면 무엇입니까? 예, 만남의 천막이라고 하는 거죠. 이 번역이 성막의 기능이 무엇인지를 잘 보여주는 것 같습니다. 하나님께서 백성들을 만나 주시는 장소, 교제하시는 장소가 바로 성막이었습니다. 성막은 임시적이긴 했지만 하나님께서 성전을 허락하시기 전까지는 하나님께서 자신의 임재와 현현을 약속하신 공간이자 장소였습니다. 그러나 죄인인 우리를 만나주시는 공간이 성막이지만 하나님 자신은 거룩하신 분이시기 때문에 이 성막의 핵심이었던 이 여호와의 궤, 언약궤는 가장 거룩한 공간, 구별된 공간이었던 지성소에 있어야만 했습니다. 그럼 오늘 본문에서는 성막의 중심인 지성소에 있어야 했던 여호와의 궤, 언약궤가 거기에 있지 않은 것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도대체 어떤 일이 일어난 걸까요? 오늘 본문 이야기는 사무엘상 1장, 즉 사사시대 말기, 즉 엘리 제사장 시대를 열면서 시작합니다. 엘리 제사장 시대에 이스라엘 백성들의 타락상이 얼마나 심했는지 가장 거룩한 것이 타락하고 가장 거룩한 일을 담당한 사람들이 타락한 것을 통해서 보여주고 있습니다. 여러분, 가장 거룩해야 할 장소가 타락하고 가장 거룩해야 될 사람들이 타락했다면 다른 사람들은 볼 것도 없는 것입니다. 제사를 집례하는, 성물을 다루는 제사장들이 타락했습니다. 또 거기에 하나님의 성막의 상징인 여호와의 궤가 타락했습니다. 좀 더 자세히 말하면 여호와의 궤가 타락한 것이 아니라 여호와의 궤를 다루는 사람들의 태도가 타락한 것입니다. 사무엘상 4장에 보면 그 당시 이스라엘의 대적이었던 블레셋과 전쟁에서 패하게 되자 이스라엘 백성들은 전략을 세우게 됩니다. 그 계략이 뭐냐면 지성소에 있었던 여호와의 궤를 꺼내서 전쟁터에 들고 나가자라고 하는 것입니다. 아마 그들은 여호와의 임재의 상징이었던 여호와의 궤가 전쟁터에 나아가면 하나님의 임재가 자동적으로 주어져서 하나님의 능력이 나타나서 아마 그들이 승리를 보장받으리라고 기대했던 것 같습니다. 이 일을 주도한 사람이 엘리의 두 아들 홉니와 비느하스죠. 결과는 어떠했습니까? 전쟁에서 패하게 되었고 홉니와 비느하스는 죽게 되고 무엇보다도 여호와의 궤가 이방 족속이었던 블레셋에게 빼앗기는 일이 일어납니다. 그 이후에 언약궤가 다시 어떻게 이스라엘 진영으로 돌아왔는지를 6장 전반부가 말씀하고 있습니다. 역설적이게도 이방 족속이었던 블레셋 사람들이 오히려 여호와의 궤에 함께 하시는 하나님의 임재와 능력을 경험하게 되었고, 자신들을 곤경에 빠뜨린 것이 다른 것이 아니라 여호와의 궤라고 하는 사실을 인정하게 되었고 자원하여 이스라엘 진영으로 여호와의 궤를 돌려 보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그 돌아오는 여호와의 궤를 벧세메스 사람들이 부주의하게 호기심에 들여다보았다가 5만 70명인지 5만 명인지 70명인지 모르지만 중요한 것은 수많은 사람들이 죽게 되었다라고 하는 것이 오늘 본문의 내용입니다. 먼저 첫 번째로 우리가 살펴볼 메시지는 이것입니다. 바로 외적인 형식과 모양, 습관적인 신앙생활을 한다고 해서 그것 자체가 우리의 신앙생활의 본질을 보장해 주는 것은 아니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는 얼마든지 성전의 마당만 밟고 지나갈 수 있는 사람들입니다. 얼마든지 우리의 마음은 콩밭에 가 있지만 우리의 몸만큼은 예배당에 와 있을 수 있는 사람이기 때문입니다. 더 나아가 하나님이 그리고 하나님을 예배하는 것이 우리의 최종적이고 궁극적인 목표가 되지 않고 우리의 어떤 목적을 이루는 수단으로 전락할 때 하나님께서 가만히 있지 않으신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하나님께서 성막을 통해서 하나님의 임재와 만나 주심을 약속하셨지만 성막에서 제사 드린다고 해서 그것 자체가 자동적으로 하나님의 임재를 보장하는 것은 아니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마지막까지 상상할 수도 없었고 믿을 수 없었던 것 중에 두 가지가, 첫 번째는 하나님께서 자기들을 선택한 선민이기 때문에 이스라엘이라고는 나라가 망하리라고는 꿈에도 생각 못했습니다. 더군다나 하나님의 임재의 거룩한 상징이었던 성전이, 예루살렘이 돌 하나도 남겨지지 않고 멸망하게 될 것이다 라고 하는 선지자들의 수많은 말을 들음에도 불구하고 그들은 인정하지 않았죠. 어떻게 하나님의 임재의 상징이었던 성전이 무너질 것인가? 결국 어떤 일이 일어났습니까?
이스라엘은 망하게 되었고 붙잡혀가게 되었고 성전은 무너져 내렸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마찬가지입니다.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임재의 상징이었던 여호와의 궤를 블레셋에게 빼앗기게 만드심으로 이스라엘 백성에게 주시고자 했던 하나님의 메시지는 하나님의 임재와 거룩의 상징이었던 여호와의 궤라고 하더라도 그것 자체는 아무것도 아니며 그것이 우상이 될 수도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광야에서 뱀에 물렸던 사람들을 구원했던 놋뱀이 하나님을 엄난하게 섬기는 우상이 될 수 있었고, 에봇이, 기드온의 에봇이 남겨져서 우상 숭배의 대상으로 전락했던 것과 마찬가지입니다. 그 어떤 상징물도 하나님 자신을 대체할 수는 없기 때문입니다. 온전한 마음과 본질이 없는 여호와의 궤는 좀 과격하게 말하면 궤짝에 불과한 것입니다. 이런 원리는 우리에게 그대로 적용이 됩니다. 팬데믹으로 오랫동안 비대면 예배가 일상화되었습니다. 그런데 우리에게는 순진한 기대 중 하나는 코로나가 종식되고 예배가 일상 예전처럼 회복되기만 하면 우리의 신앙도 저절로 회복되리라고 하는 기대를 가지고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러나 여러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현장에 나와서 예배하는 것 자체가, 교회에 나와서 신앙생활을 하는 것 자체가 우리의 신앙의 본질과 정신, 하나님의 임재를 보장하는 것은 아니라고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예배가 습관이 되어서 우리 삶의 중요한 패턴으로 자리 잡아서 예배하는 것은 참 중요합니다. 그러나 그 귀한 예배가 습관적이 되면 문제가 발생합니다. 어떤 문제가 발생합니까? 형식화되었다는 것이고요, 껍데기로 전락했다는 것이고요, 우리의 마음을 싣지 않고도 예배하는데 익숙해졌다는 것입니다. 사실 우리가 코로나 이전에도 우리의 마음을 다해 하나님의 임재가 있는 예배를 드리지 않았다면 우리는 성전의 마당을 밟았는지 모르지만 우리는 예배하지 않은 것입니다. 이제 with 코로나로 방역 단계가 조정되어서 아마 지금부터는 훨씬 더 대면 예배가 수월해질 것이고 모임이 자연스럽게 이루어질 것입니다. 그러나 현장 예배가 재개되고 모일 수 있다는 것, 코로나 이전으로 돌아갔다는 것 자체가 우리의 목적이 아닙니다. 현장 예배가 우리의 목적이 아닙니다. 예배의 본질이 회복되어야 하는 것입니다. 진짜 예배를 통해서 하나님 만나고 돌아가야 하는 것입니다. 습관적이었고 형식적이었던 우리의 마음을 싣지 않았던 우리의 예배 생활의 종지부를 찍고 우리의 예배를 통해 하늘이 열리고 하나님의 생생한 임재가 부어지는 그 예배를 사모하며 기도해야 하는 것입니다. 말씀을 전하시는 목사님을 기도해 주시고 성도들이 나올 때 그저 나오지 않고 간절한 사모함과 열렬한 기대감을 나오고 이 예배들이 현장 가운데 주 성령 하나님께서 친히 임재하여 주셔서 이 예배를 통하여 우리의 영혼이 살아나는 일이 현장 예배의 재개와 함께 동시에 일어나야 합니다. 또한 하나님을 예배를 수단화시켰다면 우리 삶의 부차적이고 부수적인 목표로 전락시켰던 우리의 우상숭배의 죄를 회개해야 합니다. 이스라엘이 그렇게 우상숭배를 했지만 성전에서는 한 번도 제사가 멈춘 적이 없었다는 것 아십니까? 그래서 그들은 제사를 늘 드리고 있다고 생각했지만 말라기 선지자를 통해서 우리에게 주시는 메시지가 무엇입니까? 너희들은 예배를 드린 적이 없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전심을 받으십니다. 한 다리를 세상에 걸치고 양다리 걸치고 나누어진 마음으로 드리는 예배는 하나님께서는 받지 않으십니다. 만약 우리도 수십 년 동안 하루도 빠지지 않고 예배를 참석했고 주님 앞에 나왔지만 우리의 삶의 목적이 바뀌지 않았다면, 우리의 최고 만족을 하나님에게서 찾지 않았다면, 우리 삶의 방향이 바뀌지 않았다면 우리는 성전 마당을 밟았는지 모르지만, 주일마다 내 몸은 이 자리에 나와 있었는지 모르지만 우리는 하나님을 예배하지 않은 것입니다. 많은 사람들이 하나님을 내 꿈을 이루어지는 도우미, 알라딘의 램프처럼 위급할 때 등장해서 나의 삶의 문제를 해결해 주는 어떤 그런 수호신 정도로만 생각하는 경우가 있는데, 이렇게 여긴다면 그것은 전쟁에 승리하기 위해서 법궤를 들고 나가서 자동적으로 하나님의 임재가 보장될 것이라고 믿었던 엘리 제사장 시대의 이스라엘 백성들과 크게 다르지 않은 것입니다. 둘째로 오늘 본문을 통해서 우린 시대적 전환기에는 하나님께서 당신의 거룩함을 한층 더 드러내 보여주신다라고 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오늘 본문 19절에 보면 벧세메스 사람들이 블레셋에서 돌아오는 여호와의 궤를 들여다봤다는 이유만으로 5만 70명이 그 자리에서 죽게 되는 대재앙이 일어납니다. 그때 이스라엘 백성들이 너무너무 슬퍼하면서 외쳤던 질문은 이것입니다. 도대체 누가 하나님 앞에 설 수 있단 말인가? 여러분, 이런 역사는 반복됩니다. 하나님께서 모세를 통하여 레위기에 제사법을 제시해 주시고 제사장 위임식을 진행하고 맞아 초반기에 어떤 일이 일어납니까? 아론 대제사장 아론의 두 아들 나답과 아비후가 다른 불을 가지고 제사 드리다가 그 자리에서 즉사되는 일이 일어납니다. 성령이 부어져서 초대교회가 한참 세워지는 그때에 아나니아와 삽비라가 성령을 속였다가 그 자리에서 죽는 일이 일어났습니다. 아마 그들도 동일한 질문을 했을 것입니다. 이 거룩하신 하나님 앞에 누가 설 수 있단 말인가? 만약 오늘날도 이런 일로 하나님께서 우리의 목숨을 거두어 가신다면 아마 주일마다 계속해서 장례를 치러야 될지도 모르겠습니다. 나답과 아비후, 아나니아와 삽비라, 벧세메스 사건을 통해서 우리에게 주시는 메시지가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특별히 큰 은혜를 베푸시는 역사적 전환기에는 더 정결함과 더 거룩함과 하나님 앞에서의 순결한 신앙을 요구하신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 당신의 거룩하심을 직접 보여주시면서 관념적으로 개념적으로만 알았던 하나님이 어떻게 시퍼렇게 살아서 우리 심령 가운데 살아계시는 분이신지를 직접 시청각 교육시키시면서 보여주신 것입니다. 이 시기가 어떤 시기였습니까? 이제 사무엘 선지자를 통해서 곧 다윗 왕이 기름 붓게 되고 메시아의 조상이 되는 다윗 왕궁이 세워져야 되는 시대였습니다. 새로운 시대가 전환되고 있었습니다. 하나님께서 그들의 영혼을 깨워주시고 경각심을 주시면서 하나님을 어떻게 섬기고 예배해야 할지 보여주신 것입니다. 저는 지금이 시대적 전환기라고 믿습니다. 왜냐하면 마지막 때의 징조가 너무나 분명하기 때문입니다. 처처의 전쟁과 기근과 핍박이 가득하고 기상이변이 일상화되었습니다. 글로벌한 전염병이 최초로 발생했습니다. 복음으로 인한 핍박의 물결이 점점 더 거세지고 있습니다. 이제 말세의 지마를 맞아서 성도들은 이 복음 때문에 당하는 환난을 통과해야 할 것입니다. 성경을 살펴보면 역병과 전염병은 일관적으로 하나님께서 자신의 백성들을 심판하시는 도구로 사용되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겪는 이 코로나 팬데믹도 하나님께서 허용하셔서 우리가 겪고 있구나, 하나님의 주권 아래에 있구나라고 하는 것을 인정해야 합니다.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5만 70명이 죽고 난 다음에 하나님 앞에 절규하며 소리쳤듯이 오늘 우리가 묻고 외쳐야 할 질문은 언제 코로나가 종식될 것인가 아닙니다. 하나님 왜 코로나를 종식시켜 주시지 않습니까? 아닙니다. 이런 하나님께서 전지구적인 재앙을 통해서 우리에게 듣고 싶어 하시는 말씀은 하나님은 정말 살아계신 분일진데, 하나님은 거룩하신 분이실데 그 앞에 누가 감히 설 수 있겠습니까? 이 질문을 우리는 던져야 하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하나님께서 이러한 질문을 던지게 하심으로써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기대하신 것은 무엇이었을까요? 오늘 본문 7장 2절 말씀을 우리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궤가 기럇 여아림에 들어간 날부터 20년 동안 오래 있은지라 이스라엘 온 족속이 여호와를 사모하니라. 거룩하신 여호와 앞에 누가 설 수 있을 것인가? 이 슬픔에 가득 찬 절규와 질문을 외쳤던 이스라엘 백성들이 여호와의 궤를 기럇 여아림 땅으로 옮기게 되고 20년 동안 오래 있으면서 어떤 일이 일어났습니까? 온 이스라엘 족속들이 여호와를 사모하는 마음이 생겨났습니다. 이 사모한다는 말을 다른 표현으로 보면 애통함과 통회하는 회개가 담겨 있고 하나님을 향한 갈급함이, 하나님을 향한 마음이 회복되어지는 이런 표현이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향한 두려움과 경외감을 실제로 경험했던 이스라엘 백성들은 철저하게 하나님 앞에 자신을 돌아보고 그들의 마음이 하나님을 향하기 시작했던 것 같습니다. 갈급함이 회복되기 시작했던 것 같습니다. 그들의 마음이 하나님에게 이르기 시작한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에게도 코로나라고 하는 재앙을 허락하신 것이 하나님의 심판 그 자체가 목적이 아닙니다. 하나님의 심판과 저주 앞에서도 우리는 하나님의 언약에 신실하신 하나님께서 우리를 어떻게 회복시키기를 원하시는지 하나님의 사랑을 볼 수 있어야 합니다. 그래야 우리는 진정으로 돌이킬 수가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암 환자가 수술실에 들어가서 의사가 자신의 배를 가른다고 해서 칼을 가지고 자기 피부에 댄다고 해서 왜 나를 아프게 하느냐고 말한 사람 아무도 없습니다. 의사가 수술칼을 드는 이유가 우리 안에 제거되어야 될 부분을 제거하고 궁극적으로 회복과 치료를 위하신다라고 하는 것을 우리는 알고 있기 때문에 통증이 느끼더라도 고통을 느끼더라도 우리는 기다릴 줄 아는 것입니다. 소아과의 아이들이 병원에 데려가서 난리를 치고 울어도 그 치료 과정을 거쳐야만 내 아이가 낫는다라고 생각하면 우린 그 아이를 붙들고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이 전 세계적인 팬데믹을 통해서, 이 어려움을 통해서 우리의 아픈 부분 도려내야 되고 회개하고 돌이키고 버려야 될 죄가 무엇인지를 하나님께서 생각나게 해주시는 과정으로 삼고 있다고 저는 믿습니다. 예레미야 29장 11절에서 13절을 우리 화면을 통해서 한번 읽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너희를 향한 나의 생각을 내가 아나니 평안이요 재앙이 아니니라. 너희에게 미래와 희망을 주는 것이니라. 너희가 내게 부르짖으며 내게 와서 기도하면 내가 너희들의 기도를 들을 것이요 너희가 온 마음으로 나를 구하면 나를 찾을 것이요 나를 만나리라. 아멘. 여러분, 예배의 부재를 통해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요구하시는 것은 오늘 제가 방금 읽어드렸던 이 말씀처럼 온 마음으로 하나님을 찾는 갈급함의 회복입니다. 여러분, 이 갈급함이야말로 신앙생활의 핵심과 본질 아니겠습니까? 혹여나 코로나 이전의 형식적인 예배로 인하여 우리의 갈급함이 사라졌다면 이 예배의 부재를 통하여 오히려 우리의 갈급함이 회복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건강이 없어져 봐야 건강의 소중함을 알고, 엄마가 없어져 봐야 아이들이 엄마의 소중함을 알듯이 이 예배의 잠깐 동안의 불편함을 통하여 우리 심령과 영혼 속에 하나님을 향한 예배의 갈급함과 사모함이 회복된다면 이것이 우리에게 축복이 될 수 있을 것이라고 믿습니다. 이렇게 주님을 향한 갈급함과 사모함을 회복하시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기도하시겠습니다. 살아계신 아버지 하나님,